오늘은 시바이누의 최근 움직임과 관련된 중요한 분석을 다뤄보겠습니다. 최근 시바이누는 하락쐐기 패턴을 상향 돌파하며 본격적인 상승 전환 신호를 보이고 있는데요. 많은 분석가들이 이를 강력한 상승 신호로 보고 있습니다. 이 패턴은 하락 추세가 끝나고 상승으로 전환될 때 자주 나타나고 있어 시바이누의 향후 전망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최대 사백이십이 퍼센트 급등 가능성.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게이프에 따르면 유명 암호화폐 분석가 베조스 크립토는 시바이누가 하락쐐기 패턴을 성공적으로 돌파하며 기술적으로 강한 상승 모멘텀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패턴을 유지할 경우 현재 가격 대비 약 사백이십이 퍼센트의 급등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거래량 증가와 강한 매수세 유입. 코인게이프는 이번 돌파 과정에서 거래량이 눈에 띄게 증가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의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최근에는 일부 고래 투자자들이 대량으로 시바이누를 매도하면서 변동성이 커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현재의 기술적 지표들은 이를 충분히 극복하고 상승 모멘텀이 이어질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비트코인 가격 흐름의 영향. 비트코인의 가격 흐름도 시바이누 상승 지속 여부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최근 비트코인이 구만 팔천 달러로 회복을 시도하면서 시장 분위기가 개선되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강세를 보일 때 알트코인인 시바이누 역시 상승 여력이 커지기 때문에 이 부분도 투자자들이 주목해야 할 포인트입니다. 네 번째, 기술적 분석과 강력한 상승 신호. 기술적 지표를 살펴보면 이동평균선 지표가 매수 신호를 나타내고 있으며 에이오 지표도 빨간색에서 초록색으로 전환되면서 상승 모멘텀이 강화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이는 매도 압력이 줄어들고 매수세가 강해지고 있음을 나타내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다섯 번째, 주요 저항선과 변동성. 주요 저항선 부근은 현재부터 이백오십 퍼센트 상승된 가격 정도로 예상되며 이 구간을 돌파할 경우 사백이십이 퍼센트 급등 가능성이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시바이누의 상승 전환 신호와 관련된 분석을 간략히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도 시바이누의 움직임을 주의 깊게 살펴보시고 변동성에 대한 준비를 하시길 바랍니다. 시바이누의 정보가 추가될 때마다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으로의 가격 움직임이 기대되는 시바이누였습니다. 시바이누의 실시간 시황 및 정보가 필요하신 분은 아래 번호로 정보라 문자 보내주세요. 매수 타이밍까지 정확한 소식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시바이누와 관련된 더 많은 정보와 분석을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